거래 일자만 유일한 값을 한다고 치면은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지? 그 다음에 아이템은 음, 이렇게 UNIQUE 해서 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거를 되게 이렇게 해서 이거를 cross tab으로 만들어 쓴단 말이지. To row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뭐 날짜별로 어, 품목별로 이렇게 pivot table 같이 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원하는 것은 날짜하고 해당 날짜에 망고도 팔 수 있고 애플도 팔 수 있고, 그지? 어떤 날짜는 오렌지만 팔 수 있고, 그래가지고 두 개가 품목하고 날짜하고 합쳐져 가지고 유일한 목록을 만들라 하는 얘기잖아. 그지? 이거 아니지. 그러니까 이거 아니지. 아니지. 그러면 어, UNIQUE 함수를 이렇게 두 개의 열을 한꺼번에 사용하거나 세 개의 열을 한꺼번에 사용할 수도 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이 많지. 이렇게 이렇게 전체 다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두 하나를 할 수도 있고, 두 개를 할 수도 있고, 여기서 두 개를 한꺼번에 해버리면 되잖아. 이렇게. 그러면은 두 개가 조합이 돼가지고 어, 유일한 어떤 날짜의 망고, 어떤 날짜의 애플, 뭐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지. 그래가지고 이걸 좀 정렬을 해볼까? sort. sort를 여기서 sort를 날짜도 하고 품목도 한다고 치면은 배열 상수를 줘가지고 첫 번째 걸 먼저 정렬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걸 한다. 이렇게 배열 상수를 주면 된단 말이지. 이렇게 요거에 해당되는 수량을 만들고 싶다 얘기지. 그런데 뭐 이 정도야 뭐 어디까지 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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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MIFS 조건이 두 개잖아, 두 개. 그러니까 ifs s가 붙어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sum range 요거, 그 다음에 criteria range는 날짜 요거, criteria range 요거, 그리고 criteria 날짜는 이거 배열로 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준다. 이렇게 이 개수가 다르더라도 sum if나 count if 같은 거는 이 어, criteria를 줄 때 배열을 줘도 되는 거란 말이지. 그 다음에 criteria 또 요거 품목, 그리고 조건은 바로 또 요거를 배열로 준다. 이렇게 그러면 될까? 엔터.
이렇게 됐잖아. 뭐 간단한데 이게 뭐 여기까지 뭐, 뭐 문제가 되지? 응? 뭐 문제가 돼? 아무 문제도 안 되는데. 근데 이걸 이제 하나의 셀에다가 넣어야 될 거 아니야? 하나의 셀에다가. 요거를 어 이렇게 해볼까? 여기다가 해볼까? 그럼 자, let 함수를 쓰자고. 자, 삼육오답게 하자 이거지. Alt Enter. 테이블, 테이블은 이걸 전체를 주자. 전체를 주고, 그리고 Alt Enter에서 다음에 데이트, 데이트열, 데이트열은 어떻게 할까? 여기서 take 함수를 활용을 하자 이것이. take. 그래서 테이블에서 테이블에서 어, 행방향 생략 콤마 찍고 칼럼, 첫 번째 칼럼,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Alt Enter에서 아이템, items는 역시 이것도 take 함수를 써서 어 그런데 take 함수를 쓰면은 이게 중간에 가져오려면 어떻게, 이거 이렇게 해야지 되는 거 아니야? choose choose cols를 하게 되면은 테이블에서 이것은 어 칼럼을 몇 번째 걸 가져온지 지정을 할 수가 있잖아. 두 번째 칼럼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볼까? 이렇게 해서 데이트를 확인해 보고 데이트 여기 요거 요 데이트를 그대로 가져온 거지. 이걸 그대로 가져온 거고, 그 다음에 items items도 역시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items가 요거 그대로 가져온 거란 말이야. 그러면 되겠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Alt Enter에서 그 다음에 이제 quantity 수량, 수량은 테이블에서 이것도 take를 사용을 하자고. take가 편리하니까 테이블에서 어, 행방향 생략, 열 방향에서 뒤에서 가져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 quantity를 한번 볼까? QTY 이렇게 이렇게 어, 요거 요거 수량하고 똑같은 걸 가져왔다 이거지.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리스트를 만들어야 되겠지. 리스트 리스트 리스트는 음, unique unique 함수 사용을 해서 array는 어, take 함수를 써서 어, 테이블에서 행방향 생략 열방향으로 두 개를 가져온다. 두 개, 두 개, 두 개. 여기 테이블에서 그러니까 거래일자하고 품목하고 이거 연속되는 거 두 개를 가져올 수 있단 말이지. 뭐 리스트를 한번 볼까? 알투 엔터에서 리스트를 보게 되면은 요거하고 똑같이, 요거하고 지금 똑같아. 요거하고 똑같아. 정렬이 안 됐어. 정렬을 시키자고. 그럼 요거 sort, sort 해서 요거를 배열 상수를 써가지고 첫 번째 거 정렬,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정렬, 이렇게 해서 괄호 닫고, 그래가지고 리스트를 보게 되면 이거하고 지금 똑같아. 정렬이 된 상태, 요거하고 똑같은 거야. 오케이, 됐어. 이제 여기다 이제 요 수식 내에서 이걸 어떻게 가져올까? 요걸 이제 따져봐야지. 그지? 여기서 그럼 여기서 음, sum, sum을 해보자고. sum, sum이 마지막 계산열 요거. 그러면 이거를 sum을 sum ifs 해가지고 괄호 열고 sum range는 quantity, quantity요, quantity 요거 요거에 그 다음에 criteria range와는 date를 주고 그 다음에 criteria 여기 요, 요, 요거 요 sort 된 거, 요 리스트에서 리스트에서 take에서 리스트에서 행방향 생략 하나를 가져온다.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criteria 투, criteria 투는 items지. items, items 요거를 음, 이번에는 어 요거 요 sort 된 거, unique에서 sort 시킨 거 리스트에서 어 take 함수 써서 리스트에서 행방향 생략 열방향으로 마이너스 일에 있는 걸 가져온다. 이렇게. 그러면 criteria 투 오케이, 됐지? 그러면 SUMIFS 가로 닫고 그 다음에 LET 함수 콤마 찍고 알투 엔터에서 sum을 볼까? sum을 에러가 났어. 어, 에러가 났어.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요거를 요게 이제 CHOOSECOLS하고 take로 어, 열을 가져오는 거하고 CHOOSECOLS에서 열을 가지고 오는 거하고 요 가져온 결과는 똑같은데 SUMIF에서 쓰면은 요거 CHOOSECOLS는 지금 안 돼. 요거를 하나 더 만들자고. 자, 알투 엔터에서 어, 어, Alt Enter에서 items 어, underbar를 친 걸 하나 만들자고. 요거는 take 함수를 쓰자고. take 함수. CHOOSECOLS 대신에. 그런데 take를 쓰려면 items를 가져오려면은 items를 가져오려면은 이 여기서 아이, 이 테이블에서 items를 가져오려면 두 번째 중간에 낀 걸 가져와야 된단 말이야. 중간에 낀 걸 가져오려니까 어떻게 가져와야 되겠어? take를 한 번 더 써야지. take를 써서 테이블에서 어, 행방향 열 어, 행방향 생략하고 어, 뒤에서 두 개를 가져온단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여기서 가져온 거를 이렇게 가져온 상태에서 어, 첫 번째 에, 열을 가져오면 되지. 그러니까 여기서 take를 한 take 이제 마지막에 take에서는 콤마 찍고 행방향 생략, 그 다음에 열방향으로 첫 번째 걸 가져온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 items 같은 결과인데 봐. 여기서 보자고. 아이템이나 아이 items는 어, CHOOSECOLS를 통해서 가져온 거야. 어, 똑같이 이렇게 됐지. 근데 여기서 이걸 어, take 함수를 써서 가져온 거야. items underbar. 요걸 한번 해보자고. underbar. 이 결과는 똑같아. 결과는 똑같지. 그런데 SUMIFS 함수 내에서 사용을 하면은 어, take 함수에서 얻어온 어, 열을 사용을 해야 정상적인 값을 얻을 수가 있어. 그래서 여기서 items를 items underbar 요 take 함수로서 가져온 열을 사용을 한다 이거야. 이렇게 underbar. 그 요걸 가져온 거, 요 어, take 함수에서 가져온 거, take 함수를 두 개를 썼지만 그래도 take 함수에서 가져온 걸 사용을 하면은 요거를 sum을 바꾸지. sum으로 sum을 보자 이거지. 그럼 계산이 됐잖아. 아, 됐네. 그거 참 희한하네. 그죠? 희한해. 그런데 왜 그러냐 하면은 CHOOSECOLS는 열을 하나를 가져오더라도 이 차 배열이고 take 함수에서는 하나를 가져오면 일 차 배열로 가져, 결과를 가져와. 그래서 take 함수가 아, 이럴 때는 take 함수를 써야 되는구나. CHOOSECOLS 대신에. 그러니까 CHOOSECOLS 같은 결과를 가져오지만 take를 썼더니 SUMIFS 함수는 되더라 하는 얘기지. 응? 되는 거야. 그럼 됐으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합치면 되지. 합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어 HStack으로 HSTACK 그리고 이걸 결과를 x라고 하자고. x HStack으로 여기에서 리스트를 주고 그 다음에 이 sum을 주면 되지. sum. 오케이?
그래가지고 let 함수의 마지막 Alt Enter X를 보게 되면은 이 결과, 이 결과하고 똑같이 된 거지. 여기까지 똑같이 된 거야. 그지? 똑같이 됐지? 그리고 요거 지워버리고, 요건 지워버리고, 요게 이제 하나의 셀에다가 전체 수식을 사용을 해가지고 만들어낸 거지. 그지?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날짜를 서식을 해주잖아. 텍스트 함수를 서식을 해주는데 이걸 중간에 해주면 안 돼. 그지? 계산되면 안 되지. 어, SUMIFS 함수에서 계산된 열은 안 된단 말이야. 그리고 요거를, 그래서 요거 마지막에 요걸 서식을 하고 싶으면은 여기에서 리스트에 여기다 서식열을 하나 만들자고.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서식된 열을 하나 만들자고. Alt Enter에서 date underbar로 해가지고 어, 텍스트 함수를 써가지고 어, take 함수를 써서 리스트에 행방향 생략 콤마 찍고 열방향에서 하나를 가져온 거를 텍스트 함수에서 서식을 해준다. 요거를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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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M, D, D 이렇게 이렇게 해준다 이거지. 이렇게 Alt Enter 치고 음, 리스트 underbar 요걸 해서 HSTACK date underbar 그 다음에 어, 아이템 아이템은 take에서 리스트에 리스트 열방향 뒤에서 가져오니까 행방향 생략하고 마이너스 일 한 거 이렇게 HSTACK 가로 닫고 이렇게 해서 그래가지고 여기서 리스트 underbar를 사용을 하면은 리스트 underbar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날짜 서식이 된 상태가 되는 거지. 여기 여기 됐구나. 이렇게 이렇게 됐네. 십 일, 십일, 십이 일, 어, 십삼 일. 그죠? 아, 이렇게, 아, 그러니까 이번 파일의 목적은 CHOOSECOLS와 같은 열을 가져오는데도 take 함수로서 가져오는 거하고는 좀 성질머리가 좀 틀리다 하는 것을 어, 우리가 보기에는 똑같은데, 보기에는 똑같은데 이 SUMIFS 함수 속에서 사용을 할 때는 그것이 어, 다른 결과를 가져오더라 하는 거지. 이게 실험 정신으로 자꾸 이렇게 해보면 돼. 뭐가 안 돼? 어, 왜 안 되지? 어, 이게 될 듯한데 왜 안 되지? 그럼 그럴 때 다른 함수를 한번 또 써보는 거야. TAKE 함수를 한번, 한번 써볼까? TAKE. CHOOSECOLS만 가지고 어, 열을 가져오긴 가져오는데 TAKE 함수에도 써도 열 가져오는 게 모양은 똑같은데 어? SUMIFS 함수에서는 TAKE 함수에서 가져온 열이 되더라. 여기까지 하자고.